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양평에 거주하는 36살 여자입니다. 결혼한 지는 이제 6년 차입니다. 정말 너무너무 스트레스를 받네요. 매번 당하기만 하다가 이제서야 제자리를 찾은 것 같네요. 역시 할 말은 하고 살아야 되나 봅니다. 남편하고는 오랜 친구 사이입니다. 서울에서 살던 저희들은 학창시절부터 한 동네 친구였어요. 서로 다른 대학에 진학하고 나서 남편이 군대에 가게 되면서 여태 서로 알아온 시간만큼을 떨어져 지내게 되었습니다. 그 뒤로 자연스럽게 연락을 하지 않고 지내다가 정말 우연찮게도 고향인 서울이 아닌 거기서도 가장 먼 광역도시에서 우리는 재회하게 되었습니다. 어쩌다 보니 둘 다 취업을 그쪽으로 하게 된 것이에요. 회사는 서로 달랐고 서로 같은 도시에서 취직했다는 사실을 모른 채 지내왔습니다. 명절날 서울 올라가는 시외버스에서 서로 같은 자리에 앉게 되면서 재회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자연스럽게 서울에서 한번 보고 일터에 돌아와서는 자주 만나면서 인연을 키워왔어요. 그렇게 인연을 키워오다가 당시 남자친구였던 남편이 서울지사로 발령을 받게 되었습니다. 당장에 저는 회사 때문에 지역을 옮길 수 없는 상황이었는데 서로 그렇게 헤어지자니 아쉽더라고요. 장거리 연애를 하기에는 거리가 워낙에 멀다 보니 엄두도 나지 않는 상황이었고요. 그러다 남편이 저 하나 못 벌어먹이겠냐며 청혼을 해왔습니다. 다행스럽게도 제가 하는 일이 집에서 프리랜서 형식으로 일을 할 수 있는 일이었기 때문에 벌이 생각하면 한참 모자라게 되겠지만 이 사람과 함께 한다면 그 정도는 감수하지 못하겠어 하는 생각에 회사를 그만두고 나와 청혼에 응하게 되었습니다. 결혼 준비 같은 걸로 속을 썩거나 하는 일은 없었어요. 말씀드렸다시피 떨어져 있는 기간은 길었지만 학창시절부터 한 동네 친구였다 보니 양가 부모님끼리도 어느 정도 아는 사이셨거든요. 거기에 더불어 신우들도 저와 안면을 트고 지냈었으니 사실 서로가 어느 정도 친분이 있던 상태라 불협화음이 생기기에는 어려운 부분이 있기 마련이었어요. 동네 이웃들과도 서로 다 건너건너 알고 지내는 사이다 보니 괜한 소문나지 않기 위해서 서로 조심하는 부분도 있기 마련이었습니다. 저도 의식하지 않으려고 했는데 그런 이웃관계 때문인지 결혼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필요 이상으로 신우들과 친하게 지냈다는 생각이 드네요. 신혼집을 친정과 시가가 가까운 한 동네로 구해서 그런가 원치 않는데도 어린 신우들과 엮이는 일이 참 많았어요. 막내 신우는 시도 때도 없이 찾아왔어요. 저희 사는 곳에서 조금 떨어진 곳에 혼자 대학 생활을 하며 자취를 하는데 꼭 시가까지 가면 되는 걸 뭐가 그렇게 눈치가 보이는지 저희 집 냉장고를 그렇게 뒤져갔습니다. 냉장고 문 벌컥 열어서 새언니, 우리 엄마 반찬 조금 가지고 있지요? 하면서 이것저것 다 꺼내갑니다.
시어머니 반찬만 가져간다면야 아무 문제 없지만 가끔 생각도 안 하고 이것저것 가져가면서 제가 아껴둔 우리 엄마표 김치라든지 반찬 같은 것도 가져가요. 처음에는 혼자 자취생활하면서 얼마나 집밥이 고프겠어 하고 내두었더니 그 뒤로부터는 제 가방이나 옷에도 눈독을 들이더라고요. 뭐 때문에 빌려달라 학교에 입고 가보고 싶다 한두 번씩 조르듯이 부탁을 하더니 또 몇 번 빌려주고 나니 아주 제 것인 것 마냥 당연스럽게 가져가려고 하더라고요. 하루는 한 번 거절을 했더니 제가 집에 없는 날에 찾아와 남편 허락만 받고 쌩 가져갈 때도 있었습니다. 남편한테 제 허락도 없이 그걸 왜 빌려줬냐고 하니 하루 입고 들고 다닌다고 다른 것도 아닌데 뭐가 그리 문제냐며 자기 막내 동생 감싸기에 여념이 없더라고요. 남편이 남이 편이라는 게 실감이 나기는 했어요. 그래도 그때 저와 다툰 것 때문인지 그 뒤로는 저 없을 때 막내 신우가 뭐 빌려가겠다고 하면 꼭 제 허락을 받고 나서 가져가라고 해줘요. 그건 참 다행인 부분이지요. 그래도 막내 신우가 저한테 허락받은 척 몰래 한두 개씩 더 가져갈 때가 있는데 남편이 그 정도만 해주는 부분도 고마울 따름이니 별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다. 둘째 신우는 그나마 나은 편이에요. 적어도 제 물건은 탐내지 않아요. 남편하고 연년생 동생이고 그래서 저랑도 나이 한 살 차이밖에 나지 않습니다. 제가 생일이 12월 달이니까 5월생인 자기하고는 사실 5개월 차이밖에 나지 않는다며 사실 따지고 보면 저랑은 동갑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어차피 만 나이로 따지면 신우 말대로 5개월 차이밖에 나지 않는 건 사실이긴 하지만 확률상 따지고 보면 제가 손윗사람이 맞는데 굳이 생일을 가지고 자기랑 동갑일 수도 있었네 하는 건 조금 아니라고 생각해요. 저는 한 살이라도 더 어려 보이고 싶은데 신우는 나이 먹어 보이고 싶은 마음이 더 큰 건지 그렇게 어른스러운 척을 합니다. 하루는 집까지 찾아왔어요. 이 집 신우들은 예고도 없이 집에 찾아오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하나 봐요. 저한테 시어머니 몸이 많이 허한 것 같다고 저보고 집이 먼 것도 아닌데 시댁에 자주 들러서 들여다보고 하랍니다. 오는 길에 홍삼이나 석류즙 같은 것도 좀 사오라고 하면서요. 신우에게는 남편과 효도는 대리효도 하지 않고 각자 자기 집에 알아서 잘하기로 했다는 말을 하니 저도 여자라서 알지 않냐고 저를 나무라더군요. 남자들이 워낙에 무심하니 오빠한테 말을 해도 아무것도 안 할 것 같아서 저한테 말하는 거라고 하네요. 하기 싫으면 싫다고 말하지 왜 자기 오빠 탓을 하냐는 듯이 이야기를 하는데 조금 그렇더라고요. 이렇게 서로 다른 방법으로 제 신경 거슬르는 두 신우들은 공통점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건 바로 자기 오빠인 제 남편에 대한 자부심이 참 대단하다는 거였어요. 두 신우들은 하나같이 입을 맞추어서 세상에 자기 오빠 같은 사람이 어딨냐고 저보고 세상 최고로 복받은 여자라 하더군요. 오빠 덕에 지방에서 탈출해서 이제 서울 생활을 하고 있지 않느냐고 하면서요.
남편이 서울로 발령을 받으면서 저에게 청혼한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저도 거기서 쌓아놓은 경력을 바탕으로 새로운 일을 시작했고 회사 다닐 때만큼은 못하더라도 부족하지 않게 벌고 있고 제 앞가림 정도는 스스로 하고 있는데 말이지요. 여기까지도 참아볼까 했는데 결혼 2년 차가 되고부터는 신우들의 공세에도 모자라 시어머니까지 가세하기 시작했습니다. 아이는 언제 갖는 거냐며 매주말마다 찾아오셔서 한약도 지어주시고 어디에 좋은 거다라며 음식도 챙겨주시고 그러셨어요. 당연히 감사해야 할 일이지만 사실 저랑 남편은 지금도 그렇지만 그 당시에도 계획이 없었거든요. 둘이서 커리어 놓치지 말고 행복하게 잘 살자는 주의였고 바싹 벌어서 40대 은퇴를 계획하는 파이어족이었습니다. 시가에서 남편이 유일한 아들이었기 때문에 그 사실을 알리기에 부담스러운 부분이 있었어요. 그래도 한동안은 계속 숨겨왔는데 이건 뭐 날이면 날마다 오셔서 아이 이야기를 하고 가시니 제가 받는 스트레스도 어마어마했죠. 이런 고민을 나눌 수 있는 게 남편이었으면 참 좋았겠지만 남편도 자기 누이들 아끼기도 하고 시어머니 같은 경우에는 아이 가질 생각 없다는 말 들으시면 어떻게 될지 모르니 최대한 조심하는 분위기더라고요. 저를 위해 무슨 말을 해줄 것 같지도 않고 그래서 이런 고민은 유일하게 저희 친정엄마만 알고 계셨어요. 그러다 친정엄마가 제게 제안을 하나 하셨습니다. 친정아버지 정년이 다가오는지라 은퇴 후에 텃밭에서 채소 가꾸면서 살 집을 양평에 하나 구해놓으셨는데 저희 보고 요양 목적으로 거기서 잠깐 살겠다고 하고 걱정 없이 지내는 게 어떻겠냐고 하시더라고요. 남편도 자기가 출퇴근길 조금 더 고생하겠다, 기차도 있고 해서 그렇게 어려울 건 없다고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고 저는 어차피 프리랜서로 집에서 일을 하고 있었으니 자택이 어디 있던 간에 크게 문제될 일은 없었습니다. 시댁 식구들에게도 남편의 개인적인 호기심으로 전원주택에서 살아보기로 했다고 잘 설득한 뒤 내려가게 되었습니다. 처음 3년간은 정말 좋았어요. 처음에 밤에 들리는 개구리 소리나 소똥 냄새 같은 게 어색했는데 의외로 장점이 많더라고요. 필요한 거 다 있고 텃밭에서 채소 가꾸는 건 물론 마당에서 불 피워놓고 바베큐도 해먹을 수 있었고요. 공기도 좋고 풀벌레가 많기는 했지만 또 의외로 파리나 모기 같은 건 없어서 참 지내기 좋았어요. 하지만 무엇보다 좋았던 건 시댁 식구들 관심에서 떨어져 살 수 있었다는 게 가장 좋은 일이었어요. 그러다 시댁 식구들하고 다시 엮이게 되는 일이 터지게 됩니다. 바로 재작년부터 시작된 코로나가 컸어요. 거리두기는 물론 강력한 방역수칙에 시댁 식구들 여름휴가 계획이 어그러져 버리면서 시작되었죠. 여름인데 어디 가봐야 밤 10시면 전부 닫아버리니 누군들 그런 타이밍에 휴가를 가고 싶어 하겠어요? 그러다 생각난 게 저희 집이었나 봅니다. 저희가 살고 있는 집이라면 밤늦게까지 마당에서 바베큐를 하며 놀아도 아무도 뭐라고 하지 않을 테니까요.
별채가 또 따로 있기 때문에 인원 제한도 그 당시에 피하려면 얼마든지 피해갈 수 있었습니다. 처음에 저희 집에 놀러 왔을 때는 저희도 몇 년 만에 보는 시댁 식구들이었으니 아무리 제가 불편해서 떠났다고 한들 티를 안 내려 최선을 다해 대접해줬어요. 남편 식구들뿐만 아니라 시이모님부터 해서 명절을 방불케 할 정도로 온 식구가 다녀갔습니다. 예상했던 것보다 더 많은 인원이 와서 조금 당황스럽기도 했어요. 마당에 불 피워서 고기도 구워주고 잘 때도 불편하지 않게 각자 방 하나씩 차지해서 잘 수 있게 모든 방들을 다 열어줬지요. 간단하게 마실 맥주부터 각종 군것질거리 챙겨온 건 물론이고요. 아침에는 저희 차로 다 태워서 해장하라고 해장국도 먹여줬네요. 전부 다 저희 돈으로 해줬습니다. 시댁 식구들 비록 저희가 초대한 건 아니지만 웬만한 휴양지 못지않게 신나게 즐기고 갔나 봐요. 돈 한 푼 쓰지 않고 이렇게 할 거다 하고 배불리 먹기까지 하는 휴양지가 어딨었겠어요. 다 놀고 돌아가는 길에도 저한테 수고했다는 사람 아무도 없더군요. 뒷정리 해놓은 사람 아무도 없고 방에 쓰던 이불 개놓은 사람이라도 있으면 고마움까지 느껴질 정도였어요. 그래도 재밌게 즐기고 갔다니 남편 기가 사른 것 같아서 그걸로 퉁치기로 했습니다. 남편이 기뻐하는 걸 보니 그렇게 가끔이라도 보는 사이가 되면 참 좋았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괜히 나 때문에 남편이 가족하고 멀어졌나 싶기도 했는데 그날을 기점으로 코로나가 길어지게 되면서 오히려 서울 살 때보다 훨씬 자주 보게 되었습니다. 양평에 있는 저희 집으로 놀러 왔다면서 틈만 나면 찾아오더라고요. 그래도 시부모님 동행해서 신우들이 따라오면 그냥 효도하는 셈 치고 남편이 하루 정도 희생하는 셈 치고 하겠는데 언젠가부터는 자기들끼리 따로 오더라고요. 조금 불편하긴 하지만 지하철까지 뚫려 있으니 오는데 아주 거리낌이 없었어요. 저희 집이 역에서 차로 15분에서 20분은 더 들어가야 있는 곳인데 연락도 없이 찾아와서는 역으로 데리러 오라고 성하더라고요. 당시에는 남편도 코로나 때문에 재택을 하고 있었고 저야 프리랜서였으니 항상 집에 있었지만 예고도 없이 찾아와서는 데리러 오라 마라 하는 게 참 기분이 안 좋았어요. 남편은 저 때문에 양평으로 내려와 3년간 거의 시댁 식구들 안 보고 살았던 게 한이 맺혔었는지 제 기분 헤아리는 척 해주며 제 앞에서는 말도 없이 왜 왔대 하면서 신우들에게 짜증을 내고 있으면서 이미 지 몸뚱이는 벌써 자동차에 타고는 시동 걸어놓고 데리러 갈 준비가 아주 탱천이더라고요. 저녁이 되니까 막내 신우가 오늘은 왜 고기를 안 구워 먹냐고 하더라고요. 아무리 시골집이라도 매일같이 고기를 어떻게 구워 먹겠냐고 했어요. 그랬더니 남편이 아니라고 잠깐만 기다리라며 마트에 가서 고기를 사오네요. 또 막내 신우 실컷 먹여서 보내고 나니 얼마 뒤에는 시어머니께서 동네 친하신 분들 이끌고 찾아왔습니다. 막내 신우가 찾아왔던 게 귀여워 보일 정도였어요. 시어머니께서 차 4대를 동원해 데리고 오신 인원은 무려 12명이었어요.
아무리 집이라지만 인원 제한이 있던 시기였는데 가족도 아닌 사람들이 저희 집에 와 있는 거 내키지 않았습니다. 자기 어머니 체면 세워준다고 사온 걸 보니 저도 여기 이사와서 돈 아낀다고 삼겹살이랑 목살만 구워서 먹었는데 어디 이름도 생소한 구경도 한번 못 해본 특수부위부터 소고기까지 잔뜩 준비했더라고요. 저녁에 고기 홀랑 다 구워 먹어버리고는 먹을 게 떨어지니 어디 동네 밥집에서 치킨이며 뭐며 이것저것 사다가 나르기 바쁘더라고요. 그날 시어머니 일행에게 쓴 돈만 140만 원이 넘었습니다. 교대로 한 번씩 왔다 가기로 정한 건지 시어머니가 다녀오신 다음 주에는 둘째 신우가 오더라고요. 이번엔 남자친구랑 동행해서요. 막내한테는 혼자 와도 고기도 구워주고 했다던데 하면서 대놓고 고기를 구워달라 요구했어요. 남편은 그래도 여동생이 찾아왔는데 아무것도 못해주긴 좀 그렇다고 꾸역꾸역 혼자 차 끌고 나가서 구워 먹을 고기 몇 인분의 맥주도 잔뜩 사오더군요. 둘째 신우가 온 날은 아주 악몽이었어요. 그냥 그렇게 고기 구워줬으면 얌전히 처먹고 가기만 하면 좋았을걸 무슨 커플이 교회에 있는 펜션을 놀러 온 것 마냥 생각했나 봐요. 염치가 있으면 뒷정리라도 했을 텐데 저를 무슨 펜션 관리인 정도로 본 건지 아주 두 사람이 사랑한 흔적을 여기저기 남기고 갔더군요. 침대 옆 휴지통에 그대로 버리고 간 두 사람의 흔적을 발견하고 아주 구역질이 나서 죽을 뻔했어요. 그 길로 그대로 휴지통을 들고 나와 남편이라는 책상 위로 던져버렸지요. 남편도 자기 일하는 책상 위에 둘째 신우 남자친구의 분신들이 흩뿌려지니 이게 뭐하는 짓이냐며 질색을 하더라고요. 이게 뭐하는 짓이냐고 나한테 묻기 전에 네 동생한테 먼저 물어봐야 하는 것 아니겠냐 하니 자기도 생각이 있는지 아무 말도 하지 못했어요. 남편한테 너네 식구들한테 똑바로 말하라고 이제 우리 집에 찾아오는 일은 없으면 좋겠다고 말하라고 했어요. 정말 호의가 계속되면 권리인 줄 아는 염치 없는 사람들을 위해 제 에너지를 더 이상 소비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또 시댁 식구들하고 한 번 더 연을 끊고 살게 되는 줄 알았습니다. 1년이란 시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상황은 나아지지 않았고 코로나가 장기화가 되면서 남편이 다니고 있던 회사에 결혼이 엄청 많이 생겼던 적이 있습니다. 급기야는 남편이 처음 취직했을 때 몸담았던 지방광역도시로 출근을 해야만 하게 되었어요. 2달 정도의 장기 출장이었고 회사에서는 직원용 오피스텔을 내어준다고 했습니다. 아무래도 혼자서 가기 싫어하는 남편을 위해 저도 따라가게 되었어요. 저는 재택근무라서 어디서 일하던 장소에 크게 구애받지 않기도 하고 저도 거기서 사회생활을 시작한 사람이었으니 오랜만에 같이 일하던 사람들도 만나볼 겸 해서 같이 따라가게 되었습니다. 남편도 내가 붙어 있으니 허튼 짓도 하지 못하고 밥도 아무거나 먹지 않아도 되니 좋은 거 아니냐고 하더라고요.
회사 생활하면서 출장이 몇 번 있었는데 제가 저녁에는 구경도 하고 데이트 삼아 따라갈까 했을 때 무슨 일 하러 가는 게 놀러 가는 건 줄 아냐며 거품을 불며 반대하던 남편이 웬일인가 싶었어요. 꿍꿍이가 있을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죠. 출장이 끝나고 돌아온 그날 저희 양평집에 펼쳐진 광경에 남편을 아주 비오는 날 먼지나듯 해서 밖으로 내쫓아버렸습니다. 코로나 길어진 만큼 휴가를 이번에도 못 가게 생겼으니 시댁에서 또 저희 집 한번 오고 싶은 생각이 계속 났는가 봐요. 저한테는 물어보지 못하고 남편하고만 따로 연락을 했던 거예요. 남편도 자기 가족들 생각은 간절한데 제 눈치 보느라 어떻게 하질 못하니 돌아버릴 상황이었던 거죠. 그러다 마침 자기가 장기 출장이 잡히게 되면서 의도적으로 저를 꾀어내 같이 출장길에 오른 거였습니다. 집을 비워놓고 그 집을 시댁 식구들한테 오픈을 해버렸네요. 그래, 차라리 그렇게 계획적으로 저 모르게 할 거면 뒷정리나 똑바로 해놓았다면 이렇게까지 되지는 않았을 거예요. 지들 집도 그 꼴로 해놓는지 아주 난장판을 해놓고 갔더라고요. 숯불 관리는 그래도 꼼꼼히 한 건지 다행히 집에 불이 나지는 않았더군요. 놀러와서 처먹은 음식물이며 방 안에 뒹굴고 있는 술병까지 아주 난리도 아니었어요. 아무리 염치 없는 사람들이라고 해도 남편이 저 몰래 집을 사용할 수 있게 해준 건데 이렇게 해놓은 걸 보고 나니 그때부터는 시댁 식구들이 저를 먹이려고 일부러 그랬다는 생각밖에 들지 않더라고요. 저도 이미 남편까지 내쫓아버린 마당에 가만히 있을 이유가 없었습니다. 집으로 근처에 있는 청소업체를 불러 시댁 식구의 손길이 닿지 않았던 곳까지 전부 싹 청소를 맡겼습니다. 사장님께는 안 깎아줘도 되니 견적 최대한 집어넣을 수 있는 거 다 집어넣어서 빼달라고 했어요. 저희 집 냉장고나 캐비넷에서 없어진 맥주와 각종 와인들에 대한 청구서도 만들고 하는 김에 작년에 놀러와서 처먹은 고기값에 제가 그자들 뒷정리해준 용역비까지 전부 청구했습니다. 청소비에 이것저것 다 더하고 고기값에 제 인건비까지 더하니 500만 원 정도의 청구서가 나오더라고요. 청구서가 나오자마자 제 눈치 보느라 집에도 못 돌아오고 회사 숙직실에서 지내던 남편을 집으로 불렀습니다. 꼬질꼬질하기는 했는데 먹는 건 다 돈 주고 사 먹었는지 때깔 하나는 좋더라고요. 제가 남편을 노려보면서 이제 뭘 잘못했는지 알겠냐고 물으니 고개를 끄덕이더라고요. 집에 돌아오고 싶냐고 물으니 또 한 번 고개를 끄덕였고요. 집에 돌아오려면 제가 시키는 거 하나만 하면 된다고 하니 뭐든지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 대답을 듣자마자 남편 손에 500만 원짜리 청구서를 쥐어줬어요. 작년부터 해서 너네 가족들이 우리 집에서 먹고 마시고 놀면서 집을 개판 만들어 놓은 청소값까지 다 포함된 거니 책임지고 받아오라고 했지요.
이 돈 안 받아오면 집에 들어올 생각 하지 말라고 하고요. 남편은 금액을 보기 전엔 알겠다고 하더니 500만 원이라고 적혀 있는 걸 보니 얼굴이 시뻘개지더라고요. 자신 없는 걸음으로 나가더니 어디서 빌려온 건지 500만 원은 받아서 왔더라고요. 시댁 식구들이 제가 청구서를 들이민 상황은 아는지 모르는지 확신이 없었지만 일단 남편이 가져온 돈은 제 개인 통장에 집어넣어 놨습니다. 무조건 남편만 호달굴 수는 없으니 남편에게는 어느 정도의 중재안을 알려줬어요. 너네 가족한테 잘하고 싶은 마음은 저도 이해한다고요. 저 때문에 가족들하고 떨어져 지낸다고 생각하면 저도 마음이 아프다고 말이죠. 가족들한테 잘하는 건 당연한 거라고 말해줬어요. 단지 제가 신우들에게 만만한 새언니, 시어머니에겐 막대해도 되는 며느리이고 싶지 않다고요. 당연히 자기 가족들이 우리 집에 놀러 오고 싶으면 그렇게 해도 된다고. 하지만 서로 간에 지켜야 할 최소한의 예의만 지켜줬으면 한다고 말해줬어요. 자기들이 먹을 건 자기들이 사오는 것부터 여기가 펜션 같은 업장이 아니니 남의 집에서 지켜야 할 예의와 다 놀고 나면 뒷정리까지 어느 정도는 해주는 매너가 필요하지 않겠냐고요. 대충 뒷정리를 해줘도 결국 제가 한 번 더 청소를 해야 하지만 뒷정리를 해주고 안 해주고의 차이가 크다는 것도 설명해줬지요. 남편은 알겠다고 고개만 끄덕이더라고요. 남편이 시댁 식구들한테 말한 건 사실이긴 했나 봐요. 아직 온 가족은 아니지만 얼마 전에 막내 신우가 한번 다녀갔어요. 이번엔 뒷정리도 해놓고 혼자 놀러 온 거라 고기는 필요 없다고 안 사왔다고 말하더라고요. 그렇게만 해줘도 너무 마음씨가 예뻐 보이니 제가 나서서 마트에서 신우가 좋아하는 소고기로 사다가 구워줬어요. 곧 여름이 오겠어요. 뉴스를 보니 이제 해외여행도 풀리는 것 같은데 저희 집으로 시댁 식구들이 올지 안 올지는 모르지네요. 만약에 온다고 해도 이번만큼은 적어도 이전처럼 저 한번 먹여보겠다고 행동하지는 않을 거라는 확신이 있습니다. 5년간 이렇게 한마디도 한 적이 없으니 제가 더 우습게 보였나 하는 생각도 들 때가 있어요. 이렇게 속 시원하게 저질러 놓고 나니 너무 후련하고 좋은데 왜 진작에 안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저의 긴 이야기 끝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